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강산입니다. 자, 오늘 자람테크놀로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람테크놀로지는 뭘로 주목받았던 회사냐면 ai 부분이랑 그 다음에 통신 부분인데, 자, 여기까지 올랐었던 이유는 통신 부분 때문 아니에요. 근데 자람테크놀로지의 주 사업 부분은 통신 부분입니다. 자, ai라고 뉴모로픽이라고, 이게 무슨 인간의 두뇌 모양으로 따가지고 칩 하나의 그 거대 언어 모델 있잖아요. 챗지피티 같은 거. 자, 그거 구현할 수 있을 정도의 성능이 좋다고 해가지고 요거 만드는 국책 사업에 한 일환으로 들어가서 설계 부분을 담당했다 그래가지고 ai로 묶여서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입니다. 요게 엔비디아가 지금 시, 그 시장을 장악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요걸 조금이라도 좀 가져올 수 있다 해가지고 요 부분이 좀 주목을 받았던 거예요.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그 그래픽 성능보다, 그러니까 면적적인 면이나 전력적인 면에서 다 낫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ai는 저전력이 핵심인데, 왜냐하면 많은 칩이 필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전력이 핵심인 건데 여기에서 압도적인 성능이 있어가지고, 자, 그 부분 때문에 이 수혜 받을 거라서 올라갔어요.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자람테크놀로지가 가지고 있는 부분은 네 개 산업 부분인데 ai랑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아요. 근데 어차피 여기 통신 관련주 요 부분이 어차피 ai랑 연결된 부분이거든요. 자, 네 개 사업 부분을 하고 있는데, 하나는 통신 반도체, 그 다음에 요게 광트랜시버, 그 다음 기가와이어, 그 다음에 나머지들, 이렇게 네 개 사업 부분을 하고 있는데, 이 통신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 대표가 엘지전자 나와가지고 요거 처음 했죠. 근데 이 통신 반도체가 세계에서 최초로 했고, 그 다음에 요게 핵심 기능인 게, 자, 파이브지 보급률이 현재 국내가, 자, 원래 인터넷 강국인데, 초강국인데, 요게 보급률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얘기가 되고 있어요. 파이브지 역시. 근데 요 부분으로 나-, 넘어가야 되거든요, 식스지로. 근데 요것도 이 정도면은 요거 넘어가기가 되게 유연한 문제라, 자, 요 부분 자체도 시장이 굉장히 커질 수 있고, 자, 파이브지 성장성만 해도 백 퍼센트대가 넘는 시장입니다. 시장. 시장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, 특히 여기 가지고 있는 통신반도체 이 폰 기술 있잖아요.
요거. 요 기술이 기지국의 핵심 기술입니다. 그러니까 파이브지를 보급률을 엄청나게 높이려면 기지국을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요게 필요해요. 이게 뭐냐면 하나의 신호를 여러 가지 이렇게 나누는 그런 기술인데, 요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해외에서나 국내에서나 뽑아도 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이런 부분인 겁니다. 굉장히 여기 강하죠. 자, 미국 같은 경우, 자, 파이브지는 중국한테 밀려가지고 굉장히 자존심이 좀 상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막대한 투자를 하기로 했는데, 자, 그 부분에서 자람테크놀로지가 유럽 회사를 통해서 같이 들어가기로 했어요. 이 부분 사업뿐만 해도 굉장히 큽니다. 이것만 해도 뭐 오십 조가 넘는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부분이고, 아까 말씀드렸죠. 통신 부분의 성장성이 엄청 크다고. 파이브지, 식스지도 엄청 커요. 게다가 이게 ai랑도 연결이 되는 부분인 게 통신 반도체가 ai랑 결합할 수 있는 구조 자체를 만든 거고, 그 다음에 뭐 자율주행이니 사물 인터넷이니 뭐 이런 부분들 다 ai랑도 엮일 수 있고 통신 부분도 엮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ai가 중심축이 뭐냐면 로봇이에요. 원래 로봇. 이게 두뇌라 그러면 이게 몸이기 때문에 요새 오픈 ai가 이 부분에서 진출해가지고 만들고 있죠. 그 점 생각한다 그러면 자람테크놀로지가 ai 부분을 뺀다 해도 여기 통신 부분에서 굉장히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주목해 볼 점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이게 매출상으로 아직 ai 관련돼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. 통신 관련해서 매출이 발생하는 것 뿐이지. 그래서 이익 규모나 매출 규모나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. 게다가 이게 적자로 전환했거든요. 적자로. 자, 그전에도 별로 그렇게 탐탁치 않게 이익은 내고 있었고, 그 다음에 매출액이나 이런 부분도 그렇게 크게 성장하는 부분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걸 기점으로 해서 자, 매출액, 영업이익 이 부분도 다 이렇게 올라갈 거라 예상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아직까지 ai 관련돼 가지고 기대치는 있으나 반영이 안 됐다는 거. 그 통신 부분에 대해서도 그 전까지 좀 흐지부지 했었죠. 왜냐면 보급률 자체가 낮으니까. 근데 그 부분이 이제 ai랑, ai랑 맞닿으면서 그 부분도 이제 계속 사업 자체가 파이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제가 생각하기엔 이 부분에서 훨씬 더 이익 규모나 매출 규모가 더 커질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비싼 편이냐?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. 이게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ai 부분이 전혀 반영이 안 됐고 통신 부분 역시 전혀 반영이 안 된 측면이 있어요. 그런데 어쨌건 이게 요새는 이제 시장이 워낙 박스권에 갇혀 있어서 테마주로 움직이다 보니까 이 재료가 되는 종목 같은 경우는 그것만으로도 뭐 실체가 있건 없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죠.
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좀 실적으로 ai 부분도 많이 연결이 된다 그러면 보통 여기서 여기까지 한 사 점 오 배 정도 올랐지만 이 조정 국면을 거치고 나면 이게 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습니다. 근데 확인해야 될 건 뭐냐면 이익이 진짜 제대로 받쳐주는가, 이 부분이 좀 필요해요. 그 부분이 없으면 자, 주가 자체가 지금 현재 수준으로 만약에 요게 연결이 안 된다 그러면 현재 수준으로 이렇게 주가가 싼 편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요 이익 부분이 따라오고 있는지, 사업이 제대로 요 부분을 받쳐주고 있는지 요 부분 같이 봐야 됩니다. 같이 봐야지 이 종목을 계속 들고 갈지 안 들고 갈지, 비중을 실을지 말지 이 부분이 결정되는데, 자, 아직까지는 요게 지금 내려가는 추세잖아요. 자, 일정한 패턴이 나오고 저점을 좀 다져야 돼요. 그 부분 나올 때까지는 이게 손대면 안 되고, 그 부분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이익 규모가 자, 지금보다 커질 거라는 기대치도 같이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이만큼 올라왔기 때문에. 자, 그 부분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시장 자체도 좀 오-, 어느 정도 올라가야 되는 측면이 있어요. 왜냐하면 시장이 이런 식으로 저번 주, 저저번 주 계속 내려갔기 때문에, 그리고 이 반등폭도 굉장히 미미하기 때문에 시장 결론적으로 지금 내린 추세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. 그러면 이게 종목이 여기서 대응해서 움직이기는 쉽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시장 부분도 좀 회복하는 시점하고 여기 바닥 다지는 모습, 내려가는 추세가 끝나고 바닥 다지는 모습 살펴보면서 이익이 제대로 연결되고 있는지 이 부분까지 확인해야 되는데, 이게 개인분들이 하기가 좀 쉽지가 않죠. 어차피 이 영상은 계속 찍어 드릴 텐데 일정 정도에서 타점 잡으시고 가시면은 이거보다는 훨씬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긴 해요. 근데 그렇다고 이게 뭐 단기나 단타로 주-, 접근할 종목은 아니니까 그 점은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. 어느 정도 좀 들고 있어야 돼요. 저점도 잘 잡으셔야 되고, 왜냐하면 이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변동성 굉장히 크거든요. 그 부분 생각하시면서 요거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어쨌건 기대치는 굉장히 높고, 자, 사업 부분의 발전성도 높은데 아직 실적으로 제대로 연결이 안 됐다는 거고, 이 실적 부분으로 제대로 연결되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있을 수 있다. 근데 실적이랑 연결되는 부분도 잘 살펴야 되고, 시장, 그 다음에 주가 움직임도 어느 정도 고려해서 바닥 다지고 반등하는 시점에 들어가는 게 가장 적게 타이밍이고, 만약에 물리셨다 그러면 그분도 여기에 추매 타점으로 잡아야 된다는 부분, 그리고 비중이 너무 크면은 일정 정도 줄이는 것도 역시 맞는 선택입니다. 이 영상은 계속 찍어 드릴 테니까 그때 맞게 한번 요거 주목해 보셨다가 적절히 대응하면 좋을 종목이라서 찍어 봤습니다.